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저축에 관련된 정보를 알아보는 게 귀찮다는 이유로 입출금 통장에 돈을 넣어두는 방식으로 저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이나 소액 단기 저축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토스뱅크에서 출시한 파격적인 저축 상품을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건 바로 이자를 먼저 받는 정기 예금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가입 즉시 이자가 먼저 입금이 된다는 건데 전례가 없던 상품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엄청난 신청을 하고 계십니다. 심지어 기간도 3개월, 6개월 이렇게 단기로 짧기 때문에 저축을 어렵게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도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을 만한 상품인데요. 만약 입출금 통장에 1천만 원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 돈을 여기다가 넣을 경우 가입 즉시 3개월은 87,260원, 6개월은 17만 5,479원 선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도 간단한데요. 토스뱅크에 들어가셔서 전체 메뉴를 쭉 내리시다 보면 여기 이렇게 계좌라는 카테고리가 있고 해당 항목을 확인해 보시면 먼저 이자 받는 정기 예금 만들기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최소 100만 원에서 최대 1억까지 넣을 수가 있고 이자가 세전 기준으로 3.5% 정도이기 때문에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6개월 선이자를 먼저 받아보시면 이 돈을 활용해서 또 적금을 넣으신다거나 아니면 투자를 하실 경우 그야말로 복리 효과까지 누려보실 수 있겠죠. 그런데 정말 만에 하나라도 여러분이 6개월 저축을 신청을 하고 또 이자를 먼저 받았는데 정말 어쩔 수 없는 사정이 생겨서 돈을 빼야만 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이럴 경우 가입일에 받은 이자를 차감한 뒤에 세후 중도해지 이자가 포함된 보관 금액만 입금이 되기 때문에 무리한 금액을 설정을 하시지는 말고 3개월 혹은 6개월 정도는 부담 없이 운영할 수 있는 여유 자금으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키워봐요 적금인데 이 상품은 소액으로 저축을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합한 상품입니다. 만약 아직까지 한 번도 저축을 해보지 않으셨거나 번번이 저축을 실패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작은 목표부터 소액으로 달성해 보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 요즘은 뭐 유튜브라 아니면 SNS 등 여기저기서 몇억 혹은 몇십억은 쉽게 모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야 이렇게 푼돈 모아서 뭐 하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결국은 몇억 혹은 몇십억을 모으기 위해서는 어쨌든 최소한의 종자돈을 만드는 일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종자돈을 만드는 저축을 시작한다는 것 자체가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 키워봐요 적금은 그런 관점에서 굉장히 좋은 방식인데 이것도 만기는 6개월이고 매주 정해진 요일마다 만기까지 총 25번의 자동 이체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최소 금액은 1,000원부터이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시작을 하실 수가 있고 중간에 금액을 더 키워보고 싶다, 더 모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월 최대 100만 원까지 자유롭게 저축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애초에 목표한 금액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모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평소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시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계시는지를 묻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10월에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해보시는 쪽으로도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뉴스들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냐 하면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을 불릴 수 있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관련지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두산로보틱스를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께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0월 말에 문자로 이 두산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안 지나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알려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실현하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냐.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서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께 문자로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복잡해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지인분들에게 조언을 해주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제 번호 010-8480-3862 번호로 저에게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 010-8480-3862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으시고 제가 돈을 받고 투자를 해드리는 것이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 창출을 하시면 다른 것은 바라지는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핫한 이슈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